이천 쇼!
통해쇼! 야, 오늘도 출근을 했다.
네.
아, 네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이천 시민 여러분들의 고민을 함께 해결하고자 우리 이천 통해쇼가 찾아왔습니다.
해결. 저희가 지난번에 국가재난지원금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네네.
자, 동아줄처럼 너무너무 고마웠다, 유용했다라는 분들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좀 어려운 분들이 있어요.
불구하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긴급복지 지원제도가 확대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아, 박칠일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아리, 긴급복지 지원제도라는 게 재난지원금 지급하고 다른 내용인 거죠?
네, 긴급복지란 이제 경제활동을 하는 집안의 가족이 직장을 잃거나 또는 사망하셨거나 질병 등과 같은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으로 가족들의 생계 유지가 힘들어진 저소득 가구에게 생계비, 주거비, 의료비 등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자, 일단 부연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네요.
네.
위기 상황이란요, 주소득자의 사망, 가출, 행방불명, 구금 등으로 소식이 끊어진 가구, 또 중한 질병이나 부상을 당한 경우, 또 식구들로부터 방임, 유기, 학대, 각종 폭력을 당한 경우, 화재, 자연재해 등으로 거주하고 있는 집에서 생활하기가 좀 어려워진 경우, 주소득자와 이혼을 해서 생계가 곤란하게 된 경우, 주소득자의 실직이나 휴업, 폐업, 또 사업장의 화재 등으로 실질적인 영업이 곤란한 경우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아이고야.
맞죠, 아리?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가정에 얼만큼 지원이 되는지 아리가 좀 설명을 해주시죠.
굉장히 많아서 제가 설명드리기 힘드니까 CG로 알려드릴게요.
네. 네.
<laughs> 네네.
지원 내용은 생계비, 의료비, 주거비, 복지시설 이용, 교육비 등이 해당되고요.
네.
네, 자세한 내용은 참고해주세요.
아, 네. 자, 이 내용을 보니까 긴급복지 지원비의 의료비 같은 경우에는 300만 원 이내로 가능하네요.
네, 그 밖의 지원으로는 난방비, 출산비, 장제비, 전기요금의 구직활동비까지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와. 와, 아리 아까 소개한 케이스는 통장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의료비 지원을 받을 수 있었는데 주변에 통장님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없으면
건물주? 집주인? <laughs>
<laughs> 보건복지 콜센터 129 또는 경기도 콜센터 031-120으로 문의하시거나
아,
네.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또는 복지포털 복지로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런 긴급복지 제도가 사실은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잖아요.
맞아.
조금 더 좀 확대가 됐으면 한다라는 의견도 있는데 아리 좀 있나요?
긴급복지 지원 제도가 좀 더 확대돼서 덕분에 이제 코로나19로 생계가 어려운 이웃들에게 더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오!
오, 네. 그래서 저도 좀 알아봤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서 회사 매출이 급감했거나 일이 줄어들어서 무급휴직이나 또 퇴직하시는 분들 주변에 좀 이렇게 많이 들리잖아요. 이런 분들이 긴급복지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자영업자나 프리랜서, 우리 같은 사람들도 예, 소득이 급격하게 감소했을 경우, 그리고 급격하게, 그냥 안 되고, 자, 코로나19로 인해 1개월 이상 소득이 없어진 일용직분들, 그리고 최근 1개월 매출이 이전 동기 대비해서 50% 이상 줄어든 소상공인이나 소득이 없어진 종사자, 마지막으로 코로나19와 관련해 소득이 줄어서 월세 등을 체납한 체납 가구들이 긴급복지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프리랜서. 급격하게. 네.
자, 아리, 근데 그러면 매출이 갑자기 급감한 사람들은 다 해당되나요?
아니요. 이거는 저소득 가구여야 하고 코로나19로 인해 생계 유지가 어려운 분들이어야 합니다.
아니 근데 지금 제가 이 표를 보니까 좀 변한 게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오, 네네.
네, 저소득 가구도 기준이 있습니다. 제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소득 기준은 중위소득 75% 이하여야 하고요.
아하.
재산은 기존에 1억 1,800만 원이었는데 이번에 1억 6천만 원 이하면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나 되는 거 아니야? 막.
아울러 금융자산은 <laughs> 기존엔 500만 원까지 해당이 됐는데 이번에 확대해서 4인 가족 기준으로 974만 원 이하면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아리 맞죠?
네, 맞습니다.
잘했나요? 네.
이번에 기준을 많이 완화해가지고 이제 조금이라도 이제 힘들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하시면 되고요.
네. 네.
물어보다 해당이 되는 대상이 되면 도움받을 수 있는 거니까 꼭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 뭐 물어보는 거야. 뭐 힘들지 않으니까. 자, 근데 어디다 물어보면 될까요?
네.
아까랑 똑같이 이제 보건복지 콜센터 129 또는 경기도 콜센터 031-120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네. 굉장히 간단하고 편리한데 그러면 언제든 이게 전화를 하고 신청을 하면 되나요?
네.
그건 아니고요.
네.
신청은 7월 31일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되니까 기한 내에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
자, 그럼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나요, 아리?
이제 가장 큰 지원 내용은 4인 가족 기준으로 약 123만 원의 생계비를 지원해드립니다.
네. 이야, 123만 원.
네.
원래 위기 상황에 놓인 그 위기가정 지원 사업에서 코로나 19로 생계 유지가 어려운 분들에게까지 확대가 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희망을 가지고 이번 혜택을 좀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갑작스러운 상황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거잖아요. 당황하거나 힘들어하지 말고 전화하시면 우리 아리가, 이천시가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도와준다고 합니다.
네, 자화자찬하자면 점점 우리 이천통해쇼가 많은 분들에게 정말 좋은 정보를 지금 주고 있다.
맞아.
아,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앞으로도 많은 <laughs> 정보, 좋은 정보, 알찬 정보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람차. 네. 네, 다들 생활 속 거리두기 좀 어렵지만 화이팅해서 실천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이천 통해쇼!
통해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